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이성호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9월 20일 유년부 방송 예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김민경 선생님 나와주셔서 우리 유년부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교회 예배당에 나와서 친구들과 예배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19가 종식되어서 예배가 회복되어 친구들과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학교도 못 가고 친구들도 만나지 못해서 하나님보다 놀러 가기를 더 즐거워하고 게임을 더 좋아하고 잠을 더 자고 싶어서 예배를 소홀히 할 때가 많았습니다. 가족과도 다투게 되고 미워했던 그런 부족한 모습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유년부 친구들의 그 마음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잊지 않고 빛의 자녀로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눌 제목은 소금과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 우리 집에서 우리 성경책을 다 피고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네, 우리 다 찾은 줄로 알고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지난주 말씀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우리들이 평소에 입고 있는 이 옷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다고 했었는데 이러한 기능들 말고도 또 한 가지 무엇이 있다고 했었죠? 또 한 가지? 네, 그 사람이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는지 알려주는 기능도 있다고 했었죠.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경찰 아저씨들이 하는 일들이 무엇이죠? 네, 이제 나쁜 사람들을 잡으시고 또 군인 아저씨들은 나라가 위험했을 때 또 나라를 지키는 일들을 하시고, 그러면 이 예수님의 옷을 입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을 해야 한다고 했었죠? 기억나나요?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했었죠. 네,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지난주 말씀에서 둘째 아들이 받아야 할 그 모든 비난과 조롱과 수치를 누가 대신 다 받아주시게 되었다고 했었죠? 네, 아버지가 대신 다 받아주시게 되었다고 했었죠. 왜요? 왜 그러셨죠? 네, 아버지가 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들이 받아야 할 그 모든 죄에 대한 값을 어디에서 대신 다 받아주시게 되었죠? 네, 죄에 대한 그 모든 정죄와 수치를 십자가에서 대신 다 받아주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왜요? 네, 그 이유는 오늘날 우리 모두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었죠. 네, 우리 친구들 다 잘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들이 어떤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하냐면, 자, 이제 믿음과 행함 마지막 시리즈인 소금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과 그리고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비유의 말씀을 해주시게 되었어요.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라. 그러면 이 세상의 소금이 된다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인지를 지금부터 특별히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구약 몇 권으로 되어 있을까요? 구약 39권, 신약은 27권, 총 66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바울은 이 신약 27권 중에서 총 몇 권이나 썼을 것 같나요? 혼자서. 자, 바울은 신약 절반에 해당되는 무려 13권이나 쓰는 아주 훌륭한 위대한 인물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위대한 인물인 바울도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네, 이렇게 훌륭한 인물인 바울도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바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기 전에 원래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었냐면 저렇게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거나 막 심하게 때리거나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아주 나쁜 일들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이 사울이 어김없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 죽이려고 어디로 가고 있었냐면, 우리 기억나는 친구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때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어떠한 일이었냐면 갑자기 하늘에서부터 아주 강한 빛이 비추더니 이러한 음성이 들리게 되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해치려고 하느냐. 그러자 사울이 너무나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었어요. 헉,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그러자 또 이러한 음성이 들리게 되었어요. 나는 너가 해치려고 하는 예수니라. 그리고 이 음성과 함께 이 사울의 눈이 어떻게 되었냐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이렇게 아무것도 볼 수가 없는 장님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자 사울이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3일 동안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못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또 막 이러한 생각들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신 분이셨구나. 그런데 내가 그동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괴롭히고 죽이고 막 목살기 굴었는데 예수님은 그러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 걸까? 막 이러한 생각들, 고민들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예수님은 다메섹에 있는 또 어떤 인물에게 다가가셨냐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가셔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게 되었어요. 아나니아야, 너는 사울에게 가서 그를 위해 기도를 해주거라. 그래서 아나니아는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울에게 가서 그를 위해 기도를 해주게 되었는데, 그럼 이때 사울의 눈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그 아무것도 볼 수 없었던 사울의 눈이 다시 밝아져서 이렇게 앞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으로 다시 회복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러한 엄청난 경험을, 기적을 경험한 사울은 자신이 정말 큰 죄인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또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됨으로써 이때부터 사울은 그 이름이 뭐로 바뀌었냐면 이제 바울로 바뀌게 되고, 이때부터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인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도 바울은 동료인 실라와 함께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다가 이제는 오히려 자기가 반대로 로마 병사들한테 붙잡혀서 이렇게 막 심하게 맞거나 감옥에 갇히는 일도 생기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때 바울은 어떤 실망이나 좌절을 하게 되었을까요? 네, 바울은 어떤 실망이나 좌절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때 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었냐면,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네, 갑자기 엄청나게 큰 지진이 막 일어나더니 그 감옥에 있던 모든 문들이 활짝 다 열리게 되고, 또 바울을 묶고 있던 이 수갑들, 사슬들도 다 풀려지는 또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와, 정말 놀라운 기적이죠. 그러자 이 엄청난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이 감옥을 지키고 있던 병사도 바울에게 와서 이러한 말까지 하게 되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자 바울이 뭐라고 대답을 하게 되었냐면, 자, 바울이 대답한 이 말은 우리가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어떻게 하래요? 주 예수를 믿으라. 네, 그래서 바울은 이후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또 최선을 다하는 아주 그런 훌륭한 인물로 남게 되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첫째, 이 세상의 소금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 바울과 같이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소금과 같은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당시에 냉장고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냉장고. 네, 냉장고가 당연히 없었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음식이 썩고 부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했냐면, 어떤 방법 사용했을까요? 이렇게 소금을 잔뜩 뿌려 놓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소금에는 음식의 부패를 막아주는 그런 요소들이, 성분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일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그 부패해진, 썩어진 영혼들을 구원하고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이렇게 막 소금을 뿌리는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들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두 번째 교훈은, 소금은 성경에서 화목과 겸손을 비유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소금이 어떤 음식이나 물과 섞이게 되면 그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나요? 아니면 완전히 다 사라지게 되나요? 네, 그 모양은 완전히 다 사라지게 되지만 여전히 음식의 맛을 내는 좋은 역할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어디 가정에 있든 학교에 있든 어디에 있든지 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그곳에 스며들어서 겸손하게 그들을 섬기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이 소금과 같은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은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나는 이 세상에 소금과 같은 존재로서 언제나 바울처럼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또 사랑을 실천해서 하나님한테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고 또 언제나 내 주변이 화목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또 마지막 우리 그림 보면서 네, 막 소금들이 막 떨어지고 있죠. 자, 어떤 모양이 완성될까요, 친구들? 소금을 막 열심히 뿌려지고 있어요. 점점 윤곽이 나타나죠. 네, 우리 십자가, 우리 친구들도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위에 또 우리 마지막 성경 구절 같이 읽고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9장 50절 말씀. 아멘. 네, 전도사님 이제 기도할게요. 자, 우리 눈 감고 손 모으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이 방송으로나마 함께 말씀을 듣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져서 교회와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우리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들이 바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았는데 요즘같이 혼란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사랑이 점점 더 식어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 예수님의 옷을 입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바울과 같이 더욱 겸손하게 이웃들을 섬기고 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내 모든 가정과 주변이 더욱 화목해지고 감사와 기쁨이 가득 넘치는 복된 한 주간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